계엄령이 선포되면 사법부는 군사법원 업무를 지원해야 돼요.
아. 음.
왜냐하면 모든 재판은 군사법원에서 관장 개, 계엄법을 위반하거나 포고령을 위반하면은 모두 군사법원에 재판받아야 되는데 재판지원 사무를 어, 보기 위해서 모여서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시잖아요.
아.
여기 계시는 분들.
모르죠.
대법관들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냥 법원 행정처장이 나와서 대법원장께서 이거는 어, 헌법을 위반한 거다 이런 소리는 그거는요 총리도 비슷한 얘기했어요.
아.
자기는 말렸다. 난 거짓말했어요.
음.
한덕수. 확인할 수 없잖아요. 한덕수도 거짓말했는데 조희대라고 거짓말 안 하는 법이 있습니까? 그런데 조, 내란 특검이 대, 대법원에 대해서 압수수색영장 신청했나요? 안 했잖아요. 저 압수수색영장 신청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면 자진해서 대법원이 그날 내란의 밤에 무슨 일을 했는지를 회의록 같은 거 공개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는 법원 행정처장 천대 천대엽 천대엽이 국회 나와서 하는 말만 들어야 되는 거예요.
천대엽. 맞습니다.
저는 이런 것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검사들은 문제가 되면 관봉권이든 뭐든 국회 불려 나와서 답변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왜 판사들은 안 나오는 거죠?
네.
아니 무슨 용가리 통뼈라고.
천대엽만 나와요.
예, 천대엽만 나와요.
천대엽만. 예.
음. 그게 법원이 갖고 있는 양심의 자유, 양심에 따라 법관이 독립적으로 판결한다? 어, 어느 법에 에, 도대체 저촉되는 겁니까? 저는 판결 잘못하는 판사들요 다 법원 아, 국회에 끄집고 나와서 다 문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